농협에 강도가 흉기를 들고 들어왔답니다. 근데 그 강도가 어설픈 강도였는 것 같습니다. 은행 직원이 오토바이를 타고 도망가는 사람을 두 번이나 넘구고, 그래서 그 주위에 있는 시민들이 나서가지고 잡았다 합니다. 그래 경찰에 이야기하는 게 도박빚이 이억이 있었답니다. 그것 때문에 이렇게 저질렀다고 한답니다. 아무리 빚이 있고 아무리 신용불량자가 되고 하더라도 살아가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. 요즘은 신용, 신용불량자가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휴대폰, 선불폰 파는 데 가면은 줄을 선다 합니다. 왜? 신용불량자가 되니까 휴대폰이 만들어지지 않고 이러니 휴대폰을 많이 선불폰으로 산다고 요즘 합니다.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켜야 될 거는 지켜야 됩니다. 그런데 이래가지고 이제 어, 구속돼가지고 사는 게 좋은 겁니까? 절대 어, 이런 행동을 은행 처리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 은행에는 씨씨티비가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자기가 뭐 복면을 쓰고 들어왔다 하더라도 결국은 나중에 잡힙니다. 그 사람이 문을 열고 들어온 지문도 있고 무엇이 어디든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안 잡힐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그것도 도박비 때문에 어, 도박비 이억 있다 해가지고 어, 은행에서 은행에 들어가고 흉기를 들고 들어가고 강도 행각을 한다. 본인이 끝까지 거기 안 잡힐 거라고 생각했습니까? 천만의 말씀입니다.